밝은 미소, 사랑스러운 리액션 김수현, 김지원의 멋진 순간들. 한국 연예계에서 스타들 사이에 달콤하고 진솔한 순간만큼 팬들을 설레게 하는 것은 없다. 최근 영화 눈물의 여왕 제작 발표회에서는 유명 배우 김수현과 김지원이 관객들의 입이 떡 벌어질 만큼 기억에 남는 순간을 선사했다. 김수현의 사랑스러운 리액션. 가요계 로맨스 왕자로 불리는 김수현은 이날 행사에서 김지원이 하트 포즈를 취하자 사랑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그는 하트 모양을 반대로 만들어 화답하는 것은 물론 얼굴의 놀라움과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이 순간은 지원뿐만 아니라 관객 모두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김지원과 뜨거운 반응. 김지원 역시 이번 심장 싸움에 참여해 경쟁심이 덜하다. 그녀는 감탄하는 눈빛과 환한 미소로 수현을 끊임없이 지켜보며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를 보여줬다. 두 사람이 표현한 유머와 진솔한 감정은 행사장의 우호적이고 다정한 분위기를 불러일으켰다. 김지원의 아름다움이란 이제 그저 화려함을 넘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입을 벌어지게 만드는 깊이와 성숙함이 느껴진다. 최근 그녀의 모습에서는 단순한 미모 이상의 것이 엿보인다. 김지원은 그녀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함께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성공하고 있다. 특히 김수현과의 최근 작업에서 그녀의 성숙한 매력은 더욱 빛을 발했다. 두 사람 사이에서 나타난 깊은 케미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 실제 감정이 묻어나는 듯한 진정성을 보여주었다. 김지원의 섬세하고 깊이 있는 연기는 김수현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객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이는 김지원이 단지 외모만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성숙한 아름다움과 인격이 큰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의 모습에서는 자신감과 여유가 느껴지며 이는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김지원의 이러한 변화와 성장은 그녀가 단순한 배우를 넘어 감동을 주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그녀의 깊이 있는 눈빛과 표정에서는 감정의 세밀한 뉘앙스가 느껴지며 이는 관객들에게 강연된 예술적 경험을 제공한다. 김지원이 앞으로 보여줄 작품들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높아지고 있다. 그녀의 성숙한 매력과 깊은 연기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 분명하다. 김지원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이 순간이 왜 중요한가요? 김수현과 김지원의 순간은 단순한 애정 표현 그 이상이었다. 연예계 아티스트들 간의 친밀감과 진심을 반영하며 이미지와 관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 진솔한 상호작용의 힘을 보여준다. 더욱이 대중의 긍정적인 반응은 두 사람에 대한 시청자들의 사랑과 존경심을 보여주며 팬들의 마음속에 두 사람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끝내다. 눈물의 여왕 쇼케이스에서 있었던 이 멋진 순간은 단순한 애정의 교환이 아닌 연예계가 가져올 수 있는 따뜻함과 친밀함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먼 연예계에서도 우정과 다정함은 여전히 존재하며 감사하다는 점을 입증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